팬미팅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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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우와!
네가 먼저 해라.
나 안 된다.
앞에 너무 우아하신 분이어서 조금 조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너무 양담해. 네, 네. 마음껏 익어가는 꽃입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 워킹만 하자. 말하지 말고.
안 됩니다. 조용히 주세요.
네, 짧게. 아유, 예뻐요. 됐어요. 워킹 좋아요. <laughs>
이건 점수에 안 들어.
치킨 가자!
멋지다!
큐티, 큐티!
일 호 이호 차 좀 빼주세요.
차 안에 들어가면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면
못
뾰로롱!
뾰로롱.
쭈!
네.
뒤에 큐비를 집중해주세요, 신발이에.
신발이 멋진데.
그래요?
완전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
그럼.
오,
치킨 바뀌면 다, 나 반은 내 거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 아름다운 낮이에요. 오!
아름다운 미용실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다 원장님 덕택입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사진 부탁드려요.
치킨 가자!
치킨 가자! 치킨 가자! 어, 발, 발.
갈색이 아닌가?
네. 행진! 뾰로롱. 아름다우십니다.
올리, 올리. 오. 회선, 활성.
확실히 오셔야 돼.
오.
알겠습니다.
상주라!
무효야, 무효 다시 해야 돼.
근데 이거를 한, 어, 삼 일 전에 그렸어요. 이거, 이거 오픈하기 삼 일 전에. 왜냐하면 제가 한 이십 호에다가 제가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그렸거든요. 그렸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막 에이아이가 만든 사람처럼 그렸는데, 그런, 그런 식으로 그리려 그렸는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막 이렇게, 어, 저거, 뭐야, 뭐라 해야 되겠나. 좀 유치한 거 있죠. 유치한 거. <laughs> 그래서 도저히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급하게, 어, 삼 일 전에, 내기 삼 일 전에 그렸습니다. 그 조금 좀 색이 좀 붕 뜨는 그런 감이 있어요.
아닙니다. 공부통이라고.
예.
이 제 자화상 속에 있는 사진은 한 칠 년? 팔 년 정도 전에 우리 송쌤이 찍어줬는 <laughs> 사진인데요. 그 사진을 이제 토대로 해서 그림을 그렸고, 어, 그린 시기는 한 오 년인가 육 년 전쯤에 제가 이걸 그려놨던 거예요. 사실 너무 요즘 좀 바빠가지고, 예, 신작을 이렇게 못해가지고 죄송하고요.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이 자화상에 담았던 그 생각과 감정들을 토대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렇게 뭐 아내로서, 엄마로서, 또 한 인간으로서 이렇게 남편 뒷바라지, 자식 뒷바라지를 이렇게 하면서 살다가 보니까 때로는 뭐 기쁨으로, 때로는 또 눈물로 이렇게 하루하루를 채워왔습니다. 어, 그러면서 또 제 일을 놓지 않고 이렇게 걸어온 그 길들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고, 지금 또 생각해보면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존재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 소중한 그런 시간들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이 <clears throat> 자화상을, 어, 그리게 된 거는, 음,
어, 처음에는 아, 뭐 얼굴을 그리는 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꽃을 그릴까 아니면 뭐 의자, 뭐 소파 이런 걸 그려서 누구나 나한테 와서 쉬었다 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에 그거를 뭐 풀밭에 있는 뭐 의자를 그릴까 뭐 계속 고민을 하다가 결국, 결국에는 그냥 어, 이거는 제 얼굴을 그렸는데 십팔 년 유월 어느 날이에요. 이게 제
발음이 좀 재밌네. <laughs>
제가 어, 남편이랑 여행 갔을 때 어, 사진 찍어주겠다고 뒤에서 부르는데 제가 뒤를 돌아보면서 찍힌 모습이 제 프로필, 그 카톡 프로필에 있거든요. 제가 배경을 오렌지로 했던 거는 어, 저기 뭐야, 추억이잖아요. 여행은 언제나 우리가 그 추억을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네요.
또 제 친구 자화상은 또 저를 닮았다고 그러고.
어, 많이 본 사람을 그리게 돼요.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laughs> 이때 하필 또 귀차니즘이 발동해서 웨이브를 안 넣어가지고 헤어에. 그래서 예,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셨나 봐요.
웨이브만 있으면 너무 잘
네, 그렇죠. 그래서 이때가 금계국이 활짝 폈던 그때거든요. 그때 어, 이 프로필을 이제 하겠다고 작정하고 친구랑 나가서 이렇게 촬영했던 작품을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노란색은 늘 지금까지도 그래왔듯이 제, 저의 미래가 늘 밝고 빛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환하게 노란색을 다시 한번 칠했습니다.
근데 작품을 보니까 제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이렇게 혼, 어, 너무 깊이감 있고 다들 스토리가 가득 담겨 있는데 인생에 살았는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더 어, 정진해서 더 좋은 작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자화상을 표현하기에는 제가 너무 디자인적으로 조금 얼굴을 하려고도 노력을 했지만 <laughs> 쉽지 않겠더라고요.
너무 겸손하셔.
아니, 내가 이 그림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심장이 막 찔리더라고.
어, 네. 네. 오. 이건 제 이전에 작품 시리즈이기도 한데 어, 이건 저의 내면을 표현한 거예요. 어, 내면의, 내면을 표현한 외부로서의, 외부에서의 공격이 들어올 때가 많잖아요, 현대인들한테는. 그러나 그런 것들 때문에 뾰족하게 마음이.
저는 제 얼굴이 이렇게 어려운 줄은 진짜 몰랐어요.
많이 그렸잖아.
이거를 어, 이것도 미리 시작했으면 됐는데 조금 임박해서 매일 눈싸움 하느라고
마음속에 전쟁 당하네.
<laughs> 밤 늦게까지 눈싸움 하다가 <laughs> 또 놓고 자고 그랬는데, 저는 이게 제가 많이 그때 건강이 안 좋았을 때 머리 싹 없어지고 다시 싹 요만침 길었을 때 이십일 년도 이때 찍은 건데, 그래도 그때 어, 몸이 안 좋았다가 좋아지면서 머리가 이마침 길었으니까 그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게 그때 찍었는 게 여기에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그래도 그때 참 네, 이 머리카락이 길었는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기분이 마음이 너무 그때 좋았었길래, 근데 그 <laughs> 진짜 사진에 미소가 살짝 있는데 그 미소가 여기는 안 담겨지더라고요.
있어요.
괜찮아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가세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보라색은 제가 좋아하는 색이라서 보라색으로.
응원합니다.
네.
이슈가 이슈를 낳는다. 자, 아마 이 전시의 모든 작품 중에 여기를 많이 보게 될 겁니다. 거울만. <laughs> 네, 거울만 보게 될 건데. 자, 이거는 저의 이제 그, 어, 자상을 사실은 시로 제가 적은 게 있어요. 보면 불어난 몸매, 제가 날씬했었습니다.
이걸 찍는 제 모습도 해주세요.
둔해진 행동, 뭐 살이 좀 찌니까. 작아진 바지, 바지들이 낑기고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거울 속에 비친 낯선 얼굴, 너, 나 아니지? 이런, 이런 걸, <laughs> 네, 이런 걸로 이제 제가 이제 시집 안에 저의 이제 모습을 했는데, 어, 그 오부터 시작했어요, 사이즈가. 그 다음에 이제 한동안 육십육까지 했는데, 진짜 살이 정말 불어나, 이거 이 시를 썼을 때 제가 옷이 육십육이 하나도 안 맞아갖고 칠십칠을 엄청 사놨어요. 그런데 이래갖고 안 되겠다. 다시 육십육으로 조금 돌아왔거든요. 칠십칠을 이제 못 입어요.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이 이렇게 불어났던 부분을 했지만 얘가 또 반전이 있어요. 이게 그, 이게 멀리 물 건너온 거울인데 이 거울을 보면 모든 사람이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여요. 예, 그런 또 반전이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저희 집에 남편, 제가 이제 그 대학교 일 학년 때, 어, 대학교 삼 학년이 남편이 저를 꼭 찍어서 아, 이런 거예요. 프로포즈가 뭐냐 하면 나의 모델이 되어줄래 이거예요. 그림을 그렸던 서양화, 서양화 전공을 하셨으니까 어, 선배가 저보고 어, 나의 모델이 되어줘 하고 그렸던 자화상이 저희 집에 있어요. 조그만해요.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서 아, 요 칸에다가 제가 들고 오면 여기 걸어도 되겠다.
근데 사실 저는 지금도 고민을 해요. 이 자화상, 저희는 추상화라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지 자화상이라고 그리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왜 이 프로필 사진에 보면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이 그림을 그리고 싶을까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 집이라고 처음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제 작업실이 집안에 있었어요. 그리고 애가 대학교를 가고 이렇게 이제 무슨 애들을 키운다든가 하는 그런 고비가 다 지나가고 안정적인 그, 시, 그 시점에 제가 요 사진을 찍었거든요. 제 작업실에서. 제가 약간 동화스러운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영화배우 오드리 헵번을 참 좋아해요. 그래가 그래서 거기에 비슷하게 닮고로 그리기 위해서 그렸는데 닮았나요?
닮았어. 한박이. 어.
네, 다행입니다.
저는 입체를 오몽상이라는 입체를 작업하는 오몽상 주제로 입체 작업을 주로 하는 작가입니다. 근데 저희들 이 그림을 보시다시피 이번에는 부조를 한번 표현했어요. 이 여성 작가 원래 취지 자체가 내가 일단 하지 않는 작업들을 이제 풀어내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요 저의 아이입니다. 사실은 주제에서 입체 아이가 항상 등장하잖아요. 하반신이 좀 풍성하고 상반 이 팔다리가 좀 두꺼운 그런 저의 시그니처라고 하면 그렇지만 그 아이를 드로잉화해서 또 구조화했습니다. 그리고 오후몽상이라는 주제에 맞게 조금 뭔가 기법적인 것을 찾았는데 빨대로 거품을 이렇게 내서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뭔가 몽골몽골한 뭐 솜, 솜구름 같기도 하고 정말 물거품 같기도 하고, 저 제가 꾸는 꿈이 사실은 전 대학원 졸업하고 계속 작가 생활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 너무 꿈꾸는 아이가 아닌가, 이게 정말 몽상인가, 이런 식으로 요즘엔 현실적인 벽에 많이 부딪혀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의 꿈이 몽상이 되지 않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시면 저의 요 평면 작업은 대량으로 생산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 하는데 서각이기 때문에 어, 좌우명을, 좌우명을 이제 새겨서 할까도 생각했는데 우연히 지나가다가 현수막에 시, 사랑, 꽃, 시간 그런 것들이 쫙 나열되어 있는데 저는 시간꽃으로 그게 저한테 딱 박혔어요. 그 시간꽃, 우리에게 항상 주어진 시간이 뭐 똑같이 이십사 시간 있지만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고 뭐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실패하는 사람도 있듯이 시간은 황금이라 하고 시간에 관한 속담도 엄청 많잖아요. 한번 쏘아진 화살은 다시 되돌릴 수 없고 매년 계절이 흘러서 또 나이가 이렇게 많이 들었는 벌써 오십 대, 이제 육십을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시간, 시간꽃, 사랑꽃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시간꽃을 이제 우리가 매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그날 그날 시간의 꽃을, 자신의 시간의 꽃을 활짝 피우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고 저도 요즘 계속, 어, 이제 출근을 안 하다 보니까 늦잠 자고 게으러지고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더 각성을 하고, 어, 이제 인생에 다 저물어 가는 순간에서도 진짜 뿌듯하게 나의 인생의 시간의 꽃을 피웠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이제 노력하면서 또 살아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사실 뭐 몇 분이 그런 말씀 하셨지만 저도 사실 이번에 작품 내기가 조금 민망이 아니고 미안했다고 할까, 주최 측에.
독약청청.
자화상이라고 하라 했는데 사실은 자화상 열심히 그렸습니다. 두 작품을 아니, 그리보기도 재밌더라고 오랜만에 했는데 마지막 마무리 단계에서 제가 그만 몸이 퍼졌어요. 집안에 일이 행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미완성인 상태에서 아이 뭐 진부하게 그림 완성해서 내겠나, 내 하던 식대로 요거를 내려고 하니까 너무 썰렁해. 사실은 이 소나무가 제 자화상이에요. 맑고 청량한 하늘에 청량하고 고고하게 생기는 소나무를 담고 싶은 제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자세히 보면 요거 나뭇가지 같지만 나뭇가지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 정상적입니다. <laughs> 여기 가져오는 아침에 아무래도 너무 아닌 것 같아가 죄송해서 하나 찍어놨어요. <laughs> 아침에 출근하기 십 분 전에 급하게 찍어가 왔어요. 변명할 건 있어야 돼요. 제 이 소나무를 담고 싶은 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게 제가 이게 오십오 세 때 얼굴인데 어 이게 칠, 팔 년 전에 제가 이렇게 아웃라인을 막 그려 자상 그리고 싶어서 아웃라인을 그렸 놨다가 이번에 이걸 완성했는데 제가 보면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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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래서 그 짧은 컴플렉스를 조금 길고 길고로 해서 이번에 전지 아닌지는 모르지만은 저를 표현을 했으니까 자상은 맞겠죠, 그죠?
얘기가 엄청 재밌네요.
인정해 주시고 <laughs> 저는 많이 길어, 많이 뺐어요. 이것도 많이 뺐고 이것도 많이 뺐고. 예. 그래서 다른 분들은 솔직하게 그랬지만 저는 솔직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원하는 바입니다. <laughs> 길고 싶습니다.
해손
확실히 오셔야 돼. 알겠습니다.
팔에 있잖아 저기.
자, 하나.
아직 아직 아닙니다. 여섯 개 다 붙이면 해요.
이쪽에 하나. 뭐 이러면 아, 이거 너무 아까 이거 붙이기에.
여기 사람이 너무 없다.
우리 지금 왜 아무도 안 보여?
그런 줄 알았잖아.
내가 이 빠른 시간 안에 확 올려놔야 돼.
저기 하나를 얼마나 했다 지었는지 내가.
그거를 내가 지금 뺐다 지웠다 뺐다. 우리 영소 막내 노래자랑. 아, 우리 아, 미모 돼지, 돼지, 작품 돼지. 아니 사실은 우리.